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영국 생활비가 도대체 얼마나 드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한마디로 영국 생활비는 얼마가 듭니다 라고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부자 유학생, 가난한 유학생의 양극단의 사례를 비교해 가면서 한번 재밌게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말하는 모든 사례는 다 제가 직접 보거나 겪거나 들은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기준은 런던입니다. 돈에 관한 이야기라서 약간 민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정말로 재미삼아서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활비의 가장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의식주죠. 그 의식주를 중심으로만 이야기해 볼 거고요. 순서는 거꾸로 주식의 순서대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 주변 친구들을 보면 월 사오백 파운드 정도에 런던에서 살 수 있거든요. 물론 런던의 외곽에서 살아야 되고 당연히 쉐어 하우스고 낡고 오래된 집이고 불편하지만 그래도 살만합니다. 물론 거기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면 다행인데 뭐 서로 다투기도 하고 트러블도 생겨서 그래서 막 이사를 좀 자주 다니기도 해요. 그렇지만 좋은 사람이 만난다면 진짜로 오랫동안 한 집에서 막 몇 년 동안 이렇게 잘 사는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한국 사람 기준에서 이 돈 주고 여기서 살아야 된다고? 라고 싶을 만큼의 컨디션이 그렇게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 돈이 아니면은 갈 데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런던은 정말 미니멈 사백오십, 사백육십 이 이하는 제가 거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제가 들었던 사례 중에 좀 신기했던 거는 웨어하우스라고 말 그대로 창고를 개조해서 주거 형태로 좀 바꾸는 집이거든요. 거대한 창고를 막 십 등분, 십오 등분으로 파티션을 쪼개서 주거 형태로 좀 개조를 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한 세 개 정도를 열다섯 명이 공유해서 쓰는 거죠. 이런 식의 주거 형태가 좀 젊은 예술가들이 이렇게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어떤 친구가 어, 어디 웨어하우스에 빈자리 하나 났다는데 너 생각 있어? 라고 저한테 막 물어본 적도 있거든요. 어떤 시너지 같은 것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같이 협업을 한다든지 서로의 서로 작품을 도와준다든지 하면서. 자, 그럼 반대로 조금 더 집이 잘 사는 친구들은 어느 정도에 사냐 하면 월에 한 이삼천 파운드 정도 되는 집에서 대충 사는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월세 한 삼사백만 원 정도 내고 사는 건데 한국이면 웬만한 아파트 월세 낼 수 있잖아요, 이 정도면. 근데 여기서는 약간 one bedroom이나 two bedroom 아니면은 학생 기숙사 중에서도 좀 등급이 높은 큰 방이 있거든요. 그 정도가 월에 한 이삼천 파운드 정도 해요. 그리고 제가 아는 진짜 좀 부자인 친구들은 한 월에 만 파운드, 만 삼천 파운드 이 정도 집에서 삽니다. 그런 집 친구 초대받아서 한번 놀러 가보면 엄청 좋은 집에 좋은 위치에 엄청 높은 건물에, 그러니까 런던 시내 돌아다니다 보면 아 진짜 저기에는 누가 살지 싶은 집들 있잖아요. 그런 데들에서 월에 한 만 파운드, 만 삼천 파운드 이렇게 살기도 하거든요. 방이 하나가 아니라 방이 막 여러 개인데 하나는 침실, 하나는 옷방, 하나는 뭐 작업실, 아니면 친구가 오면 내어주는 방. 제가 들어본 케이스 중에서 가장 비쌌던 집은 어떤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희 학교랑 꽤 멀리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너 왜 이렇게 그렇게 멀리서 살아? 아 자기 학부가 그쪽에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사 다니기 힘드니까 그냥 거기 사는구나 라고 했, 하니까 그냥 그때 그냥 집을 샀어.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인 유학생들이 굉장히 다 잘 살거든요. 그런데 그 잘 사는 중에서도 그 친구는 더 이제 한층 더 위에 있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인상 깊었다. 그래서 제가 얼만지 사실 물어보고 들었는데 뭐 그 친구 프라이버시니까 제가 이야기는 아, 안 하고요. 저의 케이스는 어떠냐면 저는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이 월 천이백 파운드거든요. 한국 돈으로 하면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래저래 세금 내고 하면 백구십만 원 정도 나와요. 제가 아마 딱 그 중간 정도 영역대인 것 같아요. 좀 저렴하게 집을 구하면 사오백 파운드에 구할 수 있고 많게는 이삼천 파운드, 오천 파운드, 육천 파운드 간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조금 좀 적은 사례고요. 사실 가장 많은 요 분포도의 사례는 월 팔백 파운드에서 천오백 파운드 그 언저리 왔다 갔다가 가장 많이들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요 정도 수준이 가장 흔하고 아마 평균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식비의 기준은 밥, 커피, 술, 외식 이 모든 것, 제 입에 들어가는 모든 것을 포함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본 케이스 중에서 가장 검소하게 살았던 친구는 하루에 한 칠 파운드 정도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한국 돈으로 한 만 원 정도 되는데, 아니 만 원 가지고 하루에 어떻게 세 끼를 다 먹어? 영국에서는 그게 가능합니다. 왜냐면 영국은 슈퍼마켓 물가가 굉장히 싸거든요. 빵 한 개에 일 파운드 정도 하면 진짜 사람 머리통만한 빵을 살 수도 있고요. 이 빵을 가지고 잼 발라 먹고 치즈 얹어 먹고 튀겨 먹고 구워 먹고 썰어 먹고 하면서 이걸로만 막 일곱 끼 여덟 끼를 먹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리들이나 알디 같은 좀 저렴한 슈퍼마켓에 가면 우리로 치면 편의점 도시락이죠. 스파게티, 파스타, 피자 같은 거 전자레인지에만 돌려 먹어도 되는 거 굉장히 싸게 팔거든요. 그런 전자레인지 음식들이 다 한 이 파운드, 삼 파운드면 살 수 있고요. 나는 여기보다 더 아끼겠다 싶으면 파스타 면하고 소스 같은 거 사잖아요. 면이 일 파운드 정도 하고 소스가 일 파운드 정도 하는데 이렇게 해서 내가 스파게티 직접 해 먹잖아요. 그러면 이 파운드로 한 네 끼 정도의 스파게티를 해 먹을 수 있어요. 커피 같은 것도 우리로 치면 인스턴트 커피나 캡슐 커피 되게 싼 거 많이 팔고요. 그리고 주스 같은 것도 왜 스쿼시라고 이렇게 농축액 같은 걸 팔거든요. 물을 좀 타고 이렇게 섞으면 오렌지 주스가 되는 걸 팔아요. 여기다 탄산수 같은 걸 넣으면 탄산 오렌지 주스가 되겠죠. 그리고 또 요즘에 세 끼를 다 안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아침에 간단하게 샐러드를 먹거나 저녁 정도만 차려 먹는 사람도 되게 많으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에 칠 파운드로도 얼마든지 자기가 잘 살아갈 수 있어요. 특히 외국 친구들 보면 진짜 검소한 친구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 저희 학교 식당 있잖아요. 그래서 어, 야 모여서 같이 밥 먹자 해서 저는 이제 학교 식당에서 음식 사갖고 와서 테이블에 딱 앉으면 그 친구들은 가방 열어서 이렇게 막, 막 주섬주섬 꺼내요. 그래서 그거 딱 보면은 그냥 빵 두 쪽에 사이에 치즈랑 잼 같은 거 발라갖고 이렇게 랩에 싸가지고 와서 그걸로 그냥 점심 먹고 하거든요. 진짜 많은 학생들 있잖아요. 특히 유럽 학생들, 영국 학생들이 이런 식으로 되게 검소하게 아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하루에 칠 파운드씩 삼십 일이면 이백십 파운드죠.
이거를 천육백 원 정도 환율로 계산해서 대충 때려보면 한 삼십오만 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삼십오만 원 이하로 한 달에 모든 식비를 다 충당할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부자 유학생들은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 자기 요리를 하더라도 취미로 하거나 영국에서 팔지 않는 음식을 해 먹으려고 하는 거지. 영국도 우버이츠나 딜리버루 같은 배달 앱들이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빨리빨리 옵니다. 당연히 가격은 좀 더 비싸고요. 예를 들어 두 명이서 베트남 음식점에서 주문을 하면 팟타이 하나, 쌀국수 하나, 닭다리 하나, 춘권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시키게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사십 파운드, 오십 파운드 금방 돼요. 이게 한국 돈으로 한 칠만 원, 팔만 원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그냥 이 등분을 한다고 쳤을 때 한 끼에 한 사람이 먹는 게 한 삼만 원 정도 된다고 보는 거죠. 한국에서는 배달 음식 시키면 인당 만 원, 만 오천 원 왔다 갔다 해서 뭔가를 시켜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내가 뭔가를 시켜 먹는다? 이만 원, 삼만 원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각오를 하셔야 돼요. 자, 부자 유학생들은 커피도 다 사 먹죠. 동네 로컬 좀 맛있는 커피집 가면 한 잔에 한 삼 파운드, 삼 점 오 파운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걸 하루에 두 잔 먹는다고 했을 때 칠 파운드. 그리고 이 학생들은 외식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영국 레스토랑 물가가 굉장히 비싼데요. 여기서 말하는 레스토랑은 음식을 서빙해주고 다 치워주는 것까지 아무리 아무리 적게 써도 인당 이십 파운드에 삼십 파운드는 그냥 쓰고 나와야 돼요. 십 파운드대에서 먹으려면 단품 음식 하나에다가 그냥 거기 주는 수돗물 마시면은 십 파운드 중반에서 먹을 수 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좀 외식 분위기를 낸다 싶은 데 가서 시켜 먹으면 한 삼, 사십 파운드는 그냥 훌렁 나옵니다. 특히 한식당 같은 데 가서 어, 오늘 내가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 라는 말이 나오려면 인당 한 육십 파운드, 오십 파운드는 쓰고 나올 각오를 하셔야 돼요. 제가 제 친구들하고 한식당이든 여러 가지 좀 가보잖아요. 그럼 하루에 사십 파운드, 오십 파운드 저도 쓰고 나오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와 진짜 배불러 숨 못 쉬겠다 이런 적 한 번도 없어요. 뭔가 좀 허전해, 뭔가 부족해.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하루에 내가 두 끼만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삼십 일이면 한 천이백 파운드 정도 나오거든요. 커피 두 잔씩 삼십 일 내내 사 먹었다고 가정했을 때 한 이백십 파운드 정도 나오죠. 자, 그리고 이틀에 한 번꼴로 외식을 했어. 그리고 한 사오십 파운드씩 썼을 때는 한 칠팔백 파운드 정도는 그냥 나오거든요. 월에 이천 파운드 전후로 식비로 쓰는 겁니다. 가난한 유학생들은 한 달에 이백십 파운드 쓰는데 부자인 유학생들은 한 달에 이천백 파운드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열 배가 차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의 케이스는 어떠냐? 저는 하루에 십 파운드를 기준으로 잡았어요. 십 파운드면 만 육천 원 하는 돈인데, 아니 어떻게 만 육천 원으로 이 모든 걸 다 해? 십 파운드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장을 봐서 먹으면 고기, 채소, 과일 정말 풍족하게 먹을 수 있고요. 하루에 십 파운드 아치를 다 못 먹어요. 저는 대부분의 식사를 이렇게 집에서 해 먹거나 아니면 학생 식당에서 사 먹거나 하고요. 그리고 커피 같은 경우에는 보온병에 담아가지고 집에서 캡슐 커피 싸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저는 최대한 외식을 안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친구들끼리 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외식을 하러 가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루에 칠 파운드, 팔 파운드, 구 파운드 정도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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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그 남는 돈들이 쌓이고 나면 그 돈으로 저도 외식을 하는 거죠. 십 파운드씩 삼십 일을 계산하면 삼백 파운드인데 이게 한 오십만 원 정도 전후로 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웬만한 유학생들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의복은 의식주 중심으로 이야기하려다 보니까 어거지로 좀 끼워 넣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여기 꿀팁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저같이 가난한 유학생들은 옷을 안 삽니다. 다 한국에서 가져온 옷들 입고 있고요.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맨날 같은 옷 교복처럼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한국 옷이 가격도 싼데 질도 좋으니까. 그런데 아무래도 계절이 바뀌다 보면 옷을 아예 안 살 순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제가 추천하냐면 저는 프라이마크 진짜 많이 이용하거든요. 우리로 치면은 유니클로, 에이세컨즈 보다도 더 싼 가격에 옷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옷뿐만 아니라 각종 생필품들도 되게 많이 팔거든요. 반팔 티라든지 지금 입고 있는 이 추리닝, 양말, 속옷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그냥 다 프라이마크에서 사요. 또 티케이막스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각 브랜드마다 잘 안 팔리는 이월 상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다 한데 모아서 파는 매장을 티케이막스라고 하는데 옷뿐만 아니라 각종 생필품이나 심지어 음식들도 팔거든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비싼데 영국 브랜드이다 보니까 싼 데가 있어요. 뭐 버버리도 그렇지만 올세인츠라는 것도 있고 키츠 캐드슨도 있고, 뭐 영국 브랜드는 아니지만 산도르나 코스 같은 브랜드도 괜히 기분 탓인지 한국보다 여기가 좀 더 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영국은 아시다시피 빈티지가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옥스팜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게 우리로 치면 아름다운 가게예요. 사람들이 자신이 안 입고 있는 옷이나 물건들을 이곳에 기부를 하고 그것을 판매했을 때 그 수익금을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하는, 여기에 가면 굉장히 싸고 좋은 옷들, 멋있는 옷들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핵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첼시나 켄싱턴 같은 되게 부자 동네에 가서 옥스팜을 가보세요. 사람들이 옷을 기증할 때 자기 집 근처에 있는 옥스팜에다 기증하기 때문에 부자 동네에 있는 옥스팜은 되게 오래된 브랜드들 있잖아요. 생로랑 버버리 이런 브랜드들도 잘하면 찾을 수 있거든요. 물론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부자 유학생들은 어떻게 입고 다니냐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쫙 빼입는 유학생들이 진짜 많습니다. 사실은 이거는 의복비가 얼마가 든다라고 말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제가 사실 그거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대단해요. 그걸 참 말하기가 힘드네요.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컷. 자, 마지막으로 교통인데요. 교통은 의식주는 아니지만 중요한 부분에서 제가 살짝 껴 넣어봤고요. 런던은 기본적으로 버스 요금이 한 번 찍기만 해도 일 점 오 파운드거든요. 근데 런던 빨간 버스가 좋은 게 내가 한 시간 이내 몇 번을 갈아타든지 말든지 간에 일 점 오 파운드 이상이 차지가 안 됩니다. 그래서 길을 찾을 때 어떤 친구들은 bus only라는 옵션으로 버스만 타고 다니는 유럽 친구들도 많아요. 반면에 지하철은 구간 단위로 요금이 계속 오르기 때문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오버그라운드 타고 이런 식으로 몇 번 몇 번 갈아타다 보면 사 파운드, 오 파운드 정도는 그냥 나오거든요. 이게 대충 거리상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서울 신림동에 살아요.
근데 친구들을 강북 수유리에서 만나기로 했어. 그러면 편도 요금이 한 육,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친구 한번 만나러 수유리 왔다 갔다 하면 만 삼, 사천 원 정도는 그냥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교통비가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내가 만약에 평소에 이동이 많은 편이면 오이스터 카드에서 월 정액 무한대로 탈 수 있는 요금 구간 같은 것들이 있어요. 백 파운드 정도면 내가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거를 등록할 수 있거든요. 직장인들이나 학교를 매일매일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자전거도 진짜 많이 탑니다. 런던에 한 번쯤 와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가용을 타나 런던에서 자전거를 타나 속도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또 자전거 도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교통비는 아무리 많이 나와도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이상 나오기는 조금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학교를 걸어 다녀서 그런 정액제를 끊진 않고 그냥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만 어딜 다니고요. 그래서 저는 많이 써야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반면에 부자인 친구들은 우버를 밥 먹듯이 탑니다. 영국의 우버가 진짜 잘 돼 있거든요. 기본 요금이 한 오, 육 파운드 정도 나오고요. 만약에 좀 먼 거리를 간다 치면 십 파운드, 이십 파운드 이하로는 웬만한 거리는 다 다닐 수 있어요. 제가 사실 옛날에 어학연수 왔을 때 약간 미쳐갖고 우버를 좀 밥 먹듯이 탔거든요. 그때 제가 진짜 우버로만 한 달에 진짜 돈을 진짜 많이 썼어요. 그때 왜 그래, 좀 제정신이 아니었는데 지금 왜 십 파운드, 십오 파운드 이러면은 숫자가 작으니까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한 번 이동할 때마다 이만 원, 삼만 원씩 그냥 툭툭툭툭 쓰니까 그때 돈을 진짜 많이 썼었어요. 지금 저는 그냥 거의 맨날 버스 타거나 그냥 걸어 다닙니다. 그냥 이건 갑자기 생각난 건데 아까 그 친구 있잖아요. 중국 부자인 친구는 이렇게 인스타그램 같은 거 쭉 보면은 얘는 무슨 이렇게 무슨 헬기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얘한테는 이게 이제 교통수단인 거죠. 교통수단. 보면은 맨날 뭐 하늘을 날아다녀. 자, 지금까지 런던의 생활비, 의식주를 중심으로 대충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런던의 모든 삶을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저의 케이스와 제가 엿본 케이스 위주로, 재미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제가 말씀드린 걸 참고 삼아 대략의 예산을 한번 짜보시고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의 학생이면 학비를 추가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의 워홀러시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미래에 벌 돈을 빼시면 여러분들의 실질 생활비가 나올 겁니다. 자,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